Your pretty smile, oh, I just want your perfect mind, your perfect mind, yeah.
어, 어, 무슨 얘기하고 계시지?
That's all I really need. The things you're saying, it blows my mind. The way you're thinking, it's hard to keep up. You got that beauty and all the
아, 내일의 시초가 베팅 관심주는 영화금속. 영화금속. 오늘 최재형 관련주로 바닥에서 올라간 놈이에요. 그 전에 뭐 이루온, 피피아이, 뭐 한일단조 이런 애들도 센데 얘는 상한가를 말았잖아요. 분봉을 보시면은 굉장히 바람직한 차트예요. 굉장히. 이 어떤 피보나치의 저항선을 건드리지, 건드리고 가지 않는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누가 봐도 여기 세력이 말아 올렸잖아요. 마지막에. 아, 한일단조요? 한일단조도 나쁘진 않은데 영화금속이 셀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신고가 아니에요?
You light up my day so bright.
신고가는 아니구나. 근데 조금 이제 이 차 파동이라서 뭐 조정, 근데 뭐 테마주가 같이 가긴 하겠지만 영화금속이 셀 것 같아요. 내일 시초가가 많이 뜨겠죠? 뜨는데 최재형주가 오늘 단체로 올라가지고 원래 단체로 움직이면 얘들이 잘 가는 경향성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대선 테마도 개별로 가면은 좀 힘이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윗꼬리도 많이 달아요. 왜 주리님 영화금속 샀어? 그래서 내일은 영화금속 시초가 베팅을 한 저는 십 퍼센트 이내로 갭 뜨면 아마 한번 try, 내일 이거 무조건 try 해야지. 내일은 안 놓치겠어. 영화금속. 아니 진원도 봐야 돼. 그래서 내일은 영화금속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맨날 이렇게 한 종목씩이나 이렇게 줘서 시초가 베팅에서 한 삼 퍼센트 나오면은 사람들이 점점 보겠지, 영상을. 아무튼 내일 영화금속에서 어, 시초가 매매는, 음, 내가 시초가 매매한 게 뭐였지? 보통 대선 테마로 많이 했는데, 어, 초반에 급등 나와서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 음, 어제 상한가 관계 진원생명과학. 응. 진원생명과학이 만약에 어제 시초가 베팅을 했어요. 하면 여기서 배, 아니지, 여기서 베팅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가가 이 점 일칠 퍼센트 뜨고 삼 분봉 고가가 오 퍼센트, 그 다음 봉이 한 오 퍼센트 되니까 여기서 분할로 저는 시작을 해요. 삼 퍼센트 이상에서 하면은 삼에서 오 퍼센트에서 일단은 한번 분할을 해요. 보통 오십 퍼센트, 욕심나면 삼십 퍼센트. 그리고 분봉의 움직임을 지금 제가 뭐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만약에 떨어지면은 보통 장대 양봉 나온 그 전 봉의 절반까지는 버텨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이런 걸 매매하면은 요런 아마 요, 여기서 요 두 봉 안에서 일단은 익절은 다 하고 나와요. 이런 시초가 매매는. 요런 것까지 보고 요거까지 먹진 않아요. 이건 좀 확률이 저는 적은 것 같아요. 영화금속도 내일 시초가가 뜨겠지만 일봉상 보면 지금 딱 매물대죠. 그러면은 봅시다. 종가가 이육칠공이니까 십 퍼센트 갭 뜬다 치면은 이팔, 이구, 이구. 아, 좀 위험하네요. 그때. 아, 십 퍼센트 정도까지 갭 뜨면은 매매하면 잘하면 안 되겠는데. 근데 또 여기서 내가 너무 좀 희망적인 이야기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죽을 수 있으니까 나쁘진 않는 것 같아. 근데 바로 저항이라 시초가 해서 떨어진다. 만약 시초가 바로 이탈한다. 그러면 티티. 근데 시초가에서 만약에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눌렀다가 또 가는 이런 패턴이 있으니까 욕심나면은 비중 줄여서 두 번 살 생각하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이 정도로 생각합니다. 내일은 영화금속에서 제가 수익을 내고 수요일 방송에서 복귀를 한번 해보죠.